박서진님은 제가 무대 오늘 처음 보는데요. 성대 접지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르렁 그르렁 하고 막 꺽꺽대는 소리를 내시거든요. 그 소리가 사람을 미치게 해요.
진짜.
중저음이 좋으면 고음이 조금 약할 수가 있는데 여기까지 소리가 그냥 쭉쭉 오니까 그냥 가슴에 그냥 그냥 막 꽂혀버려요. 그래서 발라드를 부를 때 저 그르렁거리고 꺽꺽대는 소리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무섭게 다가올까 한번 기대해보고 싶은 무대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가왕 이에서 박서진 가수의 첫 무대 최수호와의 일 대일 현장 지목전에서 최수호가 미스터리 현역을 지목하며 대결이 성사되었습니다. 이날 박서진은 장구와 함께 광대의 무대를 펼쳤는데요. 박서진 가수가 현역가왕 이에서 첫 무대부터 윤명선 작곡가가 박서진 가수의 무대를 처음 봤다면서도 왠지 모르게 좋은 평을 해주신 것을 볼 때 박서진 가수의 취향이 윤명선 작곡가의 마음에 들었을까요? 아무튼 현역가왕 이에서 윤명선이 박서진을 평하는 모습들이 모두 마음에 와닿는데요. 윤명선이 박서진 심사평을 한번 보겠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처음으로 등장한 무대 핸디캡이 주어지는 첫 무대입니다. 첫 무대에서 박서진이 다행히 하늘이 도와주셨는지 최수호가 떨고 있었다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날 윤명선은 박서진님 무대는 처음 보는데요. 성대 접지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중저음이 좋으면 고음이 약할 수도 있는데 여기까지 소리가 쭉쭉 오니까 가슴에 그냥 막 꽂혀버려요. 박서진 씨의 그르렁그르렁 꺽꺽대는 소리를 내시거든요. 그 소리가 사람을 미치게 해요. 그래서 발라드를 부를 때 그르렁거리고 꺽꺽대는 소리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무섭게 다가올까 싶고 다른 장르에서는 얼마나 매력적일지 기대해보고 싶은 무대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며 최고의 심사평을 해주셨습니다.
박서진님은 제가 무대 오늘 처음 보는데요. 성대 접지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르렁 그르렁 하고 막 꺽꺽대는 소리를 내시거든요. 그 소리가 사람을 미치게 해요.
진짜.
중저음이 좋으면 고음이 조금 약할 수가 있는데 여기까지 소리가 그냥 쭉쭉 오니까 그냥 가슴에 그냥 그냥 막 꽂혀버려요. 그래서 발라드를 부를 때 저 그르렁거리고 꺽꺽대는 소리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무섭게 다가올까 한번 기대해보고 싶은 무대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이날 박서진 가수가 미스터리 현역으로서 핸디캡이 적용되면서 평가단 점수 오십 점을 차감했습니다. 이때 마스터들과 현역들이 모두 인정을 했습니다. 마스터 박현빈은 오십 점 차감하면 수호에게 이기기 힘든다고까지 했습니다. 여기서 박서진과 최수호가 이기는 사람은 다음 이 차전에 직행하고 지면 방출 후보가 됩니다. 다행히 이날 박서진이 최수호를 삼백구십육 대 백사로 이겼습니다.
현장에서 현역들이 놀라며 제일 큰 점수차라며 놀랐습니다. 마스터들도 와, 핸디캡 오십 점이 문제가 아니었네라며 놀랍니다. 핸디캡을 적용해 오십 점을 차감해도 삼백사십육 점으로 박서진이 승리를 했습니다. 여기에 마스터의 선택을 보면 전유진을 제외한 열한 명의 마스터가 박서진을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무대는 그래도 좋은 점수를 받으며 윤명선 작곡가의 극찬을 받았던 무대였습니다. 다음 편에는 박서진과 김경민의 듀엣 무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뭔 말 하려고 했지? 다시 한 번 더 신나는 곡 들려드릴 테니까 신나시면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Yeah! Yeah! 성주에 왔다! Yeah! 아, 잘 있거라 성주 항구야. Yeah! 미쓰비도 잘 있어요. 미쓰리도 안 여기 온다는 이야기야. 잊지가 마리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성주 항구야. 예! 이절을 더 신나게. 아, 잘 있거라 성주 항구야. 미쓰리도 못 잊어서 미쓰리도 못 잊어. 만날 때 반갑고 그리워해도 날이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마 성주 항구야. 예! 손머리 위로 들고 좌우로 흔들어.
헤어지면 그리 웃고 만나 고백 싫다고 몹쓸 거리네 신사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나를 떠났냐. 생각상으로 제발을 이래 채워줘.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한번 지르고 사랑을 알고 사랑을 꽃바다 속에 너 혼자 지키려를 수정의 등을 홍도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한 번 더. 홍도야 울지 마라. 박서진이가 있다. 내 나갈 길을 너를 지켜라. 이비도 이끈 채우고 계속해서 더 신나게 강원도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